안녕하세요, 김시영입니다. 저는 오늘 첫 방송을 해서 좀 긴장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포켓몬 카드 소개를 할 겁니다. 저는 이때 동안 카메라 제 그거 엄마 갤러리만 찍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엄마 전화기가 아닌 아빠 전화기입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노력했지만 올렸어요. 자, 포켓몬 카드에서 얘는 볼케니온 일본에서 샀습니다. 가서. 이거는 한국에서 포켓몬 카드 앨범 샀고요. 그래가지고 포켓몬 카드 실드도 있습니다. 딱 두 개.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포켓몬 카드 소개할 겁니다. 구독 꼭 해주세요. 자, 메가 강철톤, 메가 강철톤, 메가 다부니, 메가 리자몽, 메가 후딘, 지가르데, 제크로무, 레쿠자, 다부니, 가디언, 블래키, 후파, 이벨타르. 이게 좀 다른 버전이에요. 이벨타르가 하얀색 머리예요. 오늘 뽑은 겁니다. 레쿠자, 이거는 프리미엄 챔피언 팩. 헬가, 후딘 울트라 레어입니다. 아주 멋진 울트라 레어요. 슈퍼 레어 닮았죠? 디안시, 삼삼들의 브레이크, 브리가론 브레이크, 개굴닌자 브레이크, 얘 멋지죠? 하임레오 브레이크, 제르니아스 브레이크, 이벨타르 브레이크, 텅구리 브레이크, 메가자리 브레이크, 마자용 브레이크, 동태꾼 브레이크, 멜리시 브레이크. 자, 일본 가서 사는 레쿠자입니다. 레쿠자. 제가 한번 그림을 하나 한번 해봤는데요. 좀 잘 되더라고요. 이게 뭔가 좀 쉬워요. 그래가지고 <coughs> 이거 제가 좀 아끼는 겁니다. 이것도 앨범에 넣어야 되겠죠. 강철톤이 그 듀얼 타입이고 이제 공격을 많이 하겠습니다. 캐니언 X, 매지컬 컴보니, 그랜다이브, 잼퍼스, 돼지의 고동, 셀스톰, 그라운포스, 빛나는 발톱, 스트롱볼트, 드래곤 크루, 드래곤 스트라이크, 드레인 뺨치기 친구 사이, 링크 블라스트, 빛의 칼날, 밤의 장막, 엔드게임, 밴디트링 다운차원 러쉬, 이블본 사이클론 Y, 레쿠자는 다른 겁니다. 라이징번 용의 파동, 멜크호른, 그랜드 플레임, 서프레션, 아니, 숟가락 휘두르기, 서프레션, 문포스, 빛의 회오리, 캘레머티 블라스트, 터보 해머, 거대 물소리검, 카이저 태글, 라이프 스트림, 재난의 밤, 본리벤치, 페니트레이트, 몽땅 대갑기, 골드레인, 멜리시 브레이크, 아니 멜리시가 다이아몬드 기프트, 얘는 이게 라이징번이랑 용의 파동이네요. 아닌데 드래곤 크루랑 라이징번이네요. 이 일본 거. 뒤에도 달라요, 일본 거. 자, 오늘 이거 꺼내서 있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건 아르세우스가 있습니다. 아르세우스가 120 공격이고 좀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볼케니온, 이거 좀 머리도 분리되고 얘도 다리, 앞다리, 뒷다리 다 분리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만화책이랑 일본에 가서 사는 그거 일본 포켓몬 잡지입니다. 어디 보자. 카드들이 많네요. 그럼 바이바이! 구독!